장입니다. 찬송가 621장입니다. 268장입니다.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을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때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을 매우 귀중한 피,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을 매우 귀중한 피로다.
다 같이 경배 찬양 드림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 아침 우리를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 받으시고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0장입니다. 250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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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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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강에 젖었네. 흠없고 순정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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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교독문 제66번입니다. 교독문 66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공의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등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254장, 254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과 평안함 다스려 합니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 인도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영광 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다 함께 기도하실 때 김성길 장로님 우리를 대표하여 기도 인도하겠습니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 하늘 보좌에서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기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허물 많고 죄 많은 저희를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크신 사랑의 손길로 붙드시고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하여 수많은 감염자와 사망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질병으로 신음하는 환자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권능으로 코로나19가 소멸되게 하옵소서. 신약 개발로 인하여 11월부터 단계적으로 일상생활이 회복된다고 합니다. 이 시간 본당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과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대성의 성도들이 다음 달부터 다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는 10월 16일 여전도회 연합회 수련회가 안산 동산교회 김인중 원로목사님을 모시고 본당에서 있습니다. 연합 여전도회와 성도님들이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헌신과 봉사로 여전도회 연합회를 이끄시는 오찬승 권사님께도 주님께서 함께하시어 건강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신음하는 성도님들과 여러 가지 일로 고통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권능의 영감을 주시어 피곤치 않게 하시고 갈급한 양떼들에게 생명수를 먹이는 귀한 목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주님 보좌에 울려 퍼지게 하시고 예배위원들의 수고한 손길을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한 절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서홍석 장로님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드린 헌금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를 따라 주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오며 주일헌금, 11조 헌금, 감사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구역헌금 및 기타 여러 제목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 헌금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주셨사오니 주신 은혜를 따라 헌금하는 게 약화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10의 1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약화되지 않고 더 귀하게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하는 자 범사에도 감사한 일들이 많아질 뿐 아니라 감사의 눈을 열어주셔서 얼마나 평상시 일상의 삶이 감사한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마다 마음은 진심으로 원하는데 아버지, 마음껏 다 하지 못하여 아쉬워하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일용할 양식으로 채우시며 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군에 나가 있는 자녀들, 해외 유학 중인 자녀들, 사업차 먼 곳에 다녀야 되는 성도들 어디 있든지 붙드시며 주의 은혜의 날개 아래 든든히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이 자리에 믿음으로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주여 낫게 하여 주시고 아픈 곳이 치유받게 하시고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드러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나오지도 못할 형편에 있는 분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치유받아 일으킴받아 하나님 앞에 같이 할렐루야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신 여러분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두 주마다 바뀌는 이 자리에 오늘은 그래도 1지역 성도님이 이 시간에 다음 주까지, 그 다음에 2지역 성도님들은 11시 반 예배 이렇게 드리시면 됩니다. 혹시 꼭 그 시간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예배는 빠지지 마시고 그 좋은 시간에 오셔도 괜찮겠습니다. 그죠? 오실 때 주차를 생각하셔서 정한 시간에 오시고 너무 많은 교제 때문에 코로나19에 대해 조심하는 것 약화되지 않으면 됩니다. 낮 예배 이후에 당회원실에서 임시 당회로 모입니다. 수도노회 제100회 정기회 벌써 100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모레 10월 10일 화요일 오전 10시 왕십리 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낮 예배 2부 낮 예배 후에 본당에서 1에서 8 여전도회까지 월례회로 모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4시 장충교회당에서 수도노회 여전도회 실행위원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출발은 오후 30분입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사실은 강사 목사님을 섭외했고 기도하고 준비해온 일이 이제 이번 주 토요일에 있게 되겠습니다. 여전도회 연합 수련회입니다. 여전도회 연합회에서 주최하여서 대상은 여전도 연합회원들 모두 해당이 됩니다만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 남성분들 전부 오시라고 초청합니다. 오시면 참 좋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집회로 모이냐? 우리 규정을 따라 방역 지침을 따라 모일 것이고 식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4시고 저녁 전에 마칩니다. 중간에 특별히 간식이 없습니다. 그냥 양해하시고 그냥 간단히 물하고 여전도 준비한 게 조금 있을 터인데 최대한 방역 지침을 지키고 다른 것 하지 않고 예배 두 번 드리고 중간에 쉼 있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이럴 때 우리 신앙과 믿음이 다시 회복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김인중 목사님이 강사로 오시고 주제는 기도함으로 복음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입니다. 한 주간 기도하셨다가 우리 모든 여전도 회원들과 교회의 큰 역사가 일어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할렐루야 찬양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또 말씀 듣는 시간을 주셨사오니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